안녕하세요 여러분, 주꿈입니다. 오늘은 외국인 투자자에서의 HMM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외국인 순매도 1위가 HMM이라고 나왔는데 진짜로 정말 어마한 양을 팔았죠. 약 1,700억 정도를 팔았다고 볼 수 있을 건데 일주일 동안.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궁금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왜 파냐? HMM이 망해서 파냐? 근데 이거는 오해입니다. 자, 한국 주식 17조 원을 던졌다고 합니다. 현재까지 올해. 근데 채권은 38조를 사재기했어요. 금리가 매력적이래요. 내용을 좀 더 보시면 주식은 던지고 채권은 쓸어 담고 올해 외국인의 투자 행태다. 연초 이후 외국인들은 한국 시장에서 17조 원을 팔았지만 채권은 이만큼을 사들였다. 엄청나게 사들이고 있다는 거죠. 이게 외국인의 한국 채권 보유 잔고는 역대 최대 188조 원을 돌파했다. 투자한 이유를 보면 사실 뭐 채권 금리가 상당히 선호적이라고 해요. 왜냐하면 2%대 지금 채권 금리 주고 있는데 이게 같은 등급의 국가들과 비교해 봤을 때 우리나라 이게 되게 매력적이라고 하는데, 자, 그럼 채권 금리가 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채권 금리는 그냥 간단하게 우리가 이 정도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주꿈이도 이 정도밖에 모르는데 채권 금리는 안전자산으로 정리가 되고요. 주식은 다들 알다시피 위험자산으로 갑니다. 그래서 주식에 돈이 몰리면 채권이 이제 하락하고 주식에 돈이 떨어지면 여기가 올라가는 그런 경향을 보이고 있는데 서로 상반되는, 왜냐면 위험자산하고 안전자산이잖아요. 근데 중요한 건, 즉 지금 외국인들이 볼 때 뭔가 안전자산 선호한다 라고 본다는 건 코스피 전체를 봤을 때 아, 이거 거의 꼭지에 온 게 아닐까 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이 중요해요. 만기로 보면 1년에서 5년 미만 채권을 가장 선호했다고 합니다. 이해되죠? 그러니까 1년에서 5년 미만으로 갖고 있는 거, 그걸 가장 선호했고, 1년 미만 초단기채는 어떻게 봤어요? 6조 원가량 회수했대요. 이게 포인트예요. 이게 포인트예요. 무슨 말이냐면, 자, 1년에서 5년 그리고 그 이후까지는 외국인들이 봤을 때 안전자산을 선호하는 게 더 나아 보인다는 생각이죠, 지금. 단 이 1년 되기 전까지 초단기 요때까지는 아직 선호도가 떨어진다는 거죠. 왜? 회수했잖아요. 돈을 회수했잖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겠어요? 아직 이 1년, 물론 이게 정답은 아닙니다만 1년 동안은 아직도 이 코스피 어쨌든 주식이 핫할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을 비춰진다고 주꿈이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HMM 보면 아, 야, 이게 뭔 의미냐? 겁나 나가잖냐? 맞습니다. 겁나 나가고 있는 거 사실이에요. 실제로 여기 보시면 이날 기준으로 볼게요. 7월 6일까지를 볼게요.
이 약 1년이란 기간 동안 외국의 순매수량이 어마했습니다. 1년이란 기간 동안 한 30만 주 샀다는 건데, 근데 불과 지금 일주일 만에 한 22만 주가 떨어졌다는 걸 볼 수가 있겠죠. 22만 주가 떨어졌다는 걸 볼 수가 있을 건데, 일주일 동안 HMM에 투자하는 돈이 많이 줄었어요. 이건 팩트예요. 그리고 1에서 1년 미만의 초단기 채권에 대한 선호도는 줄었어요. 6조 원 회수했습니다. 무슨 말로 보입니까? 이 두 가지 엮어보면 무슨 말을 만들 수 있을까요? 주식이 다시 떨어지면 얘네 돌아오겠구나. 이 결론을 도달할 수 있다고 주꿈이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봤을 때 HMM은 충분히 얘네가 원하는 가격까지 떨어진 것 같아요. 왜냐? 얘네가 항상 이 당시 어쨌든 이 외국인 기준으로 봤을 때 한 6월 28일까지, 외국인 기준으로 봤을 때 최근에 한 7월 1일 기준으로 봤을 때 7월 1일이면 어디죠? 여기죠. 근데 7월 2일, 3일 들어오고 이제 쭉 나갔는데 왜 그렇게 생각하냐? 6월 25일, 25일, 66, 6월 25일, 6월 28일을 보겠습니다. 6월 25일, 6월 28일 이때죠. 올라갈 때였죠. 그리고 나서 얘네가 또 팔아 제꼈지만 횡보를 하다가 다시 슈팅을 줬죠. 무슨 말을 드리고 싶은 거냐? 지금 얘네가 원하는 가격까지 HMM 떨어졌다고 주꿈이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다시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은 물론 외국인 때문에 올라가고 있던 건 아니에요. 외국인은 팔고 있었죠. 하지만 지금 기관들이 들어왔던 거고 이 외국인들도 다시 충분히 들어올 만하다라고 주꿈이는 결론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왜? 얘네도 1년 정도까지는 여전히 핫할 거라고 스탠스를 갖고 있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이죠. 그래서 주꾸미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외국인들이 물론 나갔던 게 아쉽기는 하지만 분명히 다시 돌아올 확률이 크다고 주꾸미 생각이 들고요. 생각을 해봅시다. 주식시장에서 외국인들이 돈을 뺐어요. 그건 얘네가 어떻게 할 수 있었겠어요? 미국 같은 데로 보낼 수도 있고 돈을, 맞죠? 혹은 우리나라에 머물 수도 있겠죠. 근데 지금 그 말은 뭐예요? 채권이 엄청 사들였죠. 그 말은 여전히 외국인들은 한국에 돈을 많이 놓고 있다. 그 말은 다시 그 돈 주식시장으로 언제든지 들어갈 수 있다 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단기적으로 계속해서 나갔지만 그거 지금 보세요. 여전히 얘네 1년 동안 산 양은 플러스입니다. 많이 샀어요. 물론 개인이 제일 많이 샀지만 자, 그래서 HMM 보게 되면 지금 어쨌든 그날 말했던 여기가 전환사채 기준에 이거 생기는 날이었고 그 이후로 지금 다시 상승 추세를 돌려주려는 흐름처럼 보이기도 하는데요. 우선 수급적인 면에서는 기관들이 계속 들어오는 거 우리가 반드시 포인트로 잡아야 될 것 같고, 좋은 거는 지금 외국인들 파는 양이 좀 줄어들었다고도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 모르죠. 이러고 나서 갑자기 또 5만 주만 이렇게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이거는 약간 배제를 하고요. 개인들이 계속 사들이고 있지만 이거는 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기관들이 이제 연속성이 좀 중요해 보이고, 대차거래 잔고는 역시나 마음에 안 들어요. 항상 좋진 않습니다. 계속해서 늘고 있는 게 보이죠. 이제 2조 2천억 정도까지 와 있는데 정말 끊임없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SCFI 이제 4천 넘었고 충분히 호재로 받아들여질 수 있다고 보이고요. 시간 외에서 큰 움직임이 나오진 않았지만 분명히 장중에 내일 슈팅 줄 수 있다고 주꿈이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뭐 한번 선을 한번 그어보고 간다면 뭐 누구나 볼만한 자리, 요 자리가 이쁘게 보이네요. 요 자리가 이쁘게 보인다. 44,300원 수준 정도에서 한번 이제 뚫는지 한번 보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충분히 1% 정도만 오르면 되기 때문에 이 자리는 뚫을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 이 자리 뚫게 된다고 할 시에 그 다음으로 괜찮아 보이는 자리는 이 근방을 괜찮다고 볼 수 있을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만, 왜냐면은 지금 자료가 많이 안 나와요. 단 여기서 지금 유의미한 움직임들이 분명하게 일어났던 자리들이기 때문에 이게 3분봉으로 봤으면 조금 더 크게 보였을 수도 있거든요. 아무튼 그래서 한 이 정도 두 가지 자리 한번 노려보는 게 어떨까 주꿈이나 한번 생각을 해보고요. 만약에 여기까지 뚫는다. 그 다음 이쁜 자리로는 한 요 정도 자리, 한 46,000원 자리 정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46,000원 자리 정도 봐서 어쨌든 뭐 이 안에서 뭐 여기까지 올라오면 대박이죠. 대박인데 아무튼 갈 수도 있으니까 한번 믿음을 갖고 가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HMM 솔직히 망할 이유 없고요. 외국인이 나가는 거 단지 HMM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안전자산인 채권에다가 돈이 쏠리고 있는 상태였을 뿐인 거고요. 분명히 다시 HMM의 가격이 매력적인 수준 돌아온다면 그들이 다시 돌아올 거라고 믿어 의심지 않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언제나 열심히 하셔서 언젠가는 주린이에서 주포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